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룻기 일 장에서 사 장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할 말씀은 룻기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이는 네 생명의 회복자이며 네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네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아멘. 고통에서 기쁨으로, 절망에서 소망으로라는 제목으로 목사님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주일입니다. 우리가 한 해를 돌아보면서 감사하는 것도 있지만 아쉬움을 가진 분도 계실 것이고, 성취하신 분도 계시지만 후회의 마음이 더 크신 분도 계실 것입니다. 성실하게 살아도 때로는 우리의 상황이 악화되는 것 같고 기도에도 응답되어지지 않는 것 같을 때도 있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룻기를 살피는데 룻기의 이야기는 이런 인생의 겨울에서 시작이 됩니다. 상실과 고통의 인생이 어떻게 하여서 기쁨과 소망의 인생으로 바뀌어지는지 룻기는 조용하면서도 감동 깊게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룻기서의 배경이 사사시대입니다. 우리가 이미 사사시대를 여러 차례 살펴보았는데 그 어두운 시대, 암흑 같은 영적인 칠흑 같은 시대에 이 룻기는 한 줄기 소망의 빛을 비춰주는 한 줄기 빛 같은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먼저 생각할 것은 이 어두운 시대에도 남은 자를 두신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일 장부터 말씀을 잘 따라오면서 들으시면 좋겠는데 일 장 일 절에 보면 이 룻기가 이렇게 시작이 되어집니다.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사사시대가 얼마나 암흑시대였습니까? 거기에다가 육신적으로 양식을 얻지 못하는 흉년, 기근이 들었으니 백성들의 삶이 매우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 베들레헴에 살던 엘리멜렉의 가족이 모압 땅으로 이주합니다. 모압은 이방의 땅이었죠. 그러니까 이 가정이 쉬운 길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런데 결과는 참혹하였습니다. 십 년이 가기 전에 그 가정의 가장이었던 엘리멜렉이 죽고 두 아들 말론과 기룐도 죽음을 맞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아내였던 나오미와 모압 출신, 이방 출신의 두 며느리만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표현하면 그 가정이 쫄짝 망했습니다. 그런데 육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돌보사 양식을 주셨다 함을 나오미가 듣습니다. 베들레헴에 흉년이 들었는데 일 장 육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 땅에 다시 양식을 주셨다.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그러니 여러분, 흉년도 하나님의 뜻이었고 양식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게 흉년을 주셨다면 이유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 시대가 사사시대 아닙니까? 우리가 살펴보았듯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사람들이 마구 살았습니다. 죄악이 관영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시대에 기근이 있었다면 하나님의 사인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경고였겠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문제가 있다면 그 자리에서 문제의 원인을 해결했어야 했는데 이 가정은 쉬운 방법을 찾아 피하였다가 더 큰 낭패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육 절에 모압 땅에서 살던 나오미가 아니 하나님께서 다시금 베들레헴 땅에 양식을 주셨다, 이 소식을 듣고 고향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마음을 먹은 거예요. 그리고 두 며느리에게 너희는 모압 사람이니 너희 길을 가라고 하였는데 오르바는 떠나고 룻은 끝까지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르기로 작정합니다. 여러분, 룻도 모압으로 돌아가는 것이 안정된 선택일 것입니다. 그러나 룻은 이렇게 고백하는데 일 장 십육 절에 보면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겠습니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될 것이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이게 룻의 고백이에요. 놀라운 결단이지요. 여러분, 룻이 쫄짝망한 그 집안에 시모 나오미를 따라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는 것은 미래가 보이지 않는 길이었지만은 룻은 어머니를 선택하고 하나님을 선택한 거예요. 여러분, 제가 종종 이런 말씀 드리지 않습니까? 우리 성도는 신앙생활 잘 해야 되는데 신앙이 있든지 신앙이 없으면 의리가 있든지 둘 중에 하나는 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제가 드릴 때가 있는데 오늘 이 룻은 이 둘 다 있는 거예요. 신앙도 있고 인간적인 의리도 있고. 여러분, 믿음은 선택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믿음은 선택이다.
다 보여서가 아니라 보이지 않을 때라도 하나님께 인생을 맡기는 믿음의 선택이 신앙인 거예요. 룻이 이러한 선택을 한 배후에는 룻의 결단이 있었겠지만 그 배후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의 마음을 감동시키신 하나님의 은혜에 룻이 순종한 것이지요. 그러니까 이 어두운 시대에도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사는 자들을 남겨두셔서 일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예배 참여하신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 믿음의 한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 세상 우연에 깃든 하나님의 손길입니다. 이제 나오미가 베들레헴으로 돌아옵니다. 나오미의 가정 때문에 고향 베들레헴 사람들이 떠들썩해 있어요. 이런 정황들을 보면 아마 이 나오미의 가정이 이전에 베들레헴에서 유력했던 유명한 집안이었던 것 같아요. 나오미가 고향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제 나를 나오미, 기쁨이라고 말하지 말고 마라, 괴로움이라고 부르세요. 내가 풍족한 상태에서 이 베들레헴을 나갔지만은 이제 비어서 돌아왔고 여호와께서 징벌하여서 괴롭게 하였습니다. 그러니 나오미의 뜻이 기쁨이거든. 나는 나오미가 아니고 마라라 부르세요. 나는 괴롭습니다. 어떻게 된 것입니까? 빈손 인생이 되어진 거예요. 슬픔만 가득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것은 여기에서 하나님의 회복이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이 장으로 넘어가면 룻이 생계를 위하여 보리 추수한 밭에 이삭을 주우러 나가요. 어디에 가서 이삭을 주울 수 있을지, 어느 밭으로 가야 될지, 누가 과연 이삭 줍는 것을 허락해 줄지 전혀 알 수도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장 삼 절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의 밭에 이르렀고, 이 장 사 절 마침 보아스가 그 밭에 들렸다가 열심히 이삭을 줍고 일하고 있는 룻을 보았어요. 그리고 그녀가 나오미의 며느리라는 사실을 듣고 룻에게 자기 밭에서 계속 이삭 줍는 은혜를 베풉니다. 뿐만 아니라 룻이 그 보아스의 일꾼들과 함께 충분히 먹고 충분히 마시고 일할 수 있도록 허락하게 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성경에 분명한 단어가 우연히라고 표현했지만은 하나님의 계획에는 우연이 없습니다. 세상 우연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세밀한 손길로 일하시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우리는 우연이고 마침이라고 표현할지 모르지만은 그 가운데 세밀한 하나님의 손길이 깃들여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장에 보아스가 룻에게 한 말을 보면 보아스는 하나님의 뜻을 대행하고 있다, 대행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 보아스가 이렇게 얘기해요. 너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일을 내가 다 알고 있다. 너가 너의 살 길을 찾지 않고 그 어려워진 시어머니를 따라 이곳 베들레헴까지 왔던 그 귀한 행위를 보아스 나도 듣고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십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내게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여호와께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보아스의 말이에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격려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보아스가 실행하고 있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보아스의 배려와 이 말은 괴로운 삶 가운데 있었던 룻에게 큰 기쁨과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요. 하나님의 계획에는 우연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매일같이 반복하는 그 평범한 일상, 그 우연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은 세밀한 손길로 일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그렇습니다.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상황이 급진전됩니다. 세상 우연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니 고통과 절망에서 기쁨과 소망으로 변하게 되는 거예요. 룻에게서 보아스가 베푼 그 은혜를 나오미가 다 들은 다음에 나오미가 그 보아스가 바로 우리 집의 기업 물을 자임을 알립니다. 그리고 보아스가 그 의무를 실행하도록 요청합니다. 여러분, 우연히 만난 그가 마침 그가 기름, 기업 물을 자했던 것입니다. 기업 물을 자 고엘이라고 합니다. 고엘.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가는데 서로 함께 살기 위해서 친족 사이에 지킬 권리와 의무를 제정한 법들이 고엘이에요. 예를 들면 고엘 제도 안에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가난한 형제가 빚 때문에 노예로 팔릴 경우에 가까운 친족이 그 빚을 갚고 해방시켜 주어야 됩니다. 형제가 토지를 팔았을 때 가까운 친족이 일정 기간이 지난 다음에 그 빚을 갚고 토지를 다시 그 집에 돌려주는 거예요. 또 형제가 자식이 없어 죽었을 때 가까운 형제 순으로 미망인과 결혼하여 후손을 잇게 하고 그래서 그 가문을 존속하게 하고 이런 것들이 고엘 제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신앙 공동체 이스라엘의 생명과 재산과 가문을 지켜주기 위한 제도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놀라운 사실 기억하십시오. 성경을 보면, 특별히 구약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고엘이셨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스라엘의 수고의 무거운 짐들을 하나님께서 대신 져주시고 환난 당할 때마다 모든 환난에서 건져주시는 친족 구속자 고엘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셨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그토록 사랑하시고 살펴주신 거예요. 오늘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 봅시다.
보아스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감당하려면 많은 희생과 헌신이 필요하였습니다. 죽은 친족의 땅을 대신 구입해서 그 가정에 돌려주어야 했고, 죽은 친족의 아내와 결혼하여서 그 가문의 혈통도 이어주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보아스보다 기업 물을 순서에서 앞서 있었던 그 한 사람은 내 기업의 손해가 될까 하여서 그 책임을 거부합니다. 그러나 보아스는 그 책임을 거부하지 않습니다. 나오미의 가정에 하나님의 마음으로 인애를 베풉니다. 그 가정의 땅을 대신 사고 룻과 결혼하여 아이를 낳고 그 가문을 잇고 그 땅을 돌려줍니다. 이 모든 일을 보았던 베들레헴 여인들이 사장으로 보면 기뻐하고 여호와를 찬송하면서 그리고 이 아이와 나오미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마지막 룻기 사장의 내용이고 훈훈하게 결말 지어지는 것이죠. 남편과 아들을 잃었던 나오미, 땅을 잃었고 가정에 후사까지 없어서 죽은 것 같았던 이 나오미의 가정이 회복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물론 여기에는 시어머니를 사랑하고 따른 룻의 인내, 인애가 있었고 그 가정을 선대한 보아스의 인애도 있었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보아스와 룻 둘 사이를 이어주려고 했던 나오미의 역할이 있었지만은 그 배후에서 역사하신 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의 아픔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고통과 절망을 기쁨과 소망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룻기의 주인공은 룻이 아닙니다. 나오미도 아닙니다. 보아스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룻과 보아스에게서 아이가 태어났을 때 사 장 십오 절에 보면 베들레헴의 여인들이 나오미를 축복하는데 이렇게 말해요. 이 아이는 너의 생명의 회복자이며 내 노년의 봉양자라. 그러니까 이렇게 태어났던 아이가 나오미와 그 가정의 삶의 의욕과 생기를 회복해주고 노후를 돌봐주고 가문을 잇게 할 후손이 생겼다는 축복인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보아도 놀라운 은혜죠. 얼마나 기쁨의 상태이겠습니까? 그런데 이 정도가 아닙니다. 사 장 십칠 절에 보면 이 아이의 이름이 오벳이었고 이 오벳에게서 이새가 태어나고 이새의 아들 중에 다윗이 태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룻기 사 장 마지막에 보면 이 가정의 계보, 족보를 기록하고 있는데 사 장 이십이 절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이렇게 하며 룻이, 룻기가 마쳐집니다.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하죠?
왜 중요할까요? 다윗의 후손으로 훗날 예수님이 탄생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고통과 절망에서 기쁨과 소망으로 바꿔주실 완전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일시적인 회복이 아니라, 일시적인 생명이 아니라 영원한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바꿔주실 하나님의 아들이 탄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칠흑 같은 절망의 사사시대에 이렇게 한 줄기 구원의 빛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놀라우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한번 돌리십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룻기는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한 가지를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명의 회복자, 여러분 인생의 봉양자는 누구입니까? 오늘 우리는 이 질문을 던져야 됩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돈이라고 생각합니다. 뭐니 뭐니 해도 뭐라고요? 머니지, 돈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돈은 중요한 도구입니다. 그러나 생명의 회복자는 아닙니다. 재물을 많이 가지고도 절망하는 인생들 보았잖아요. 두려워서 잠 못 이루는 인생들 보았잖아요. 돈 때문에 다투고 가족 간의 분열이 생기고 어떨 때는 돈 때문에 자녀에게 버림받는 가정도 보았습니다. 돈 때문에 싸우고 돈 때문에 사람을 죽이는 것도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돈이 귀한 것은 맞지만은 정말로 내 인생을 봉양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진중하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분들은 건강이 내 노년의 봉양자가 될 것이야, 내 노후를 책임질 것이야, 건강에 힘쓰는 분들도 계십니다. 어떤 분들은 자녀가 내 인생의 봉양자가 될 것이라고 자녀에게 몰빵하고 투자하실 분도 계십니다. 학벌이나 지위를 생각하신 분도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 알고 있듯이 아닙니다. 내 생명의 회복자요 인생의 봉양자는 오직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실패의 자리에서 나오미가 잘한 것은 하나님의 땅으로 돌아갔다는 것이요, 룻이 잘한 것은 시어머니를 잘 섬겼을 뿐만 아니라 결정적인 상황에서 어머니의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선택했다는 것이요, 보아스가 잘한 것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어려움 당한 이웃에게, 친족에게 인애를 베풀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이 뭐예요? 따라합시다. 하나님께 나옴. 공통점이에요. 하나님께 나왔다는 게, 문제의 상태에서 문제의 상태에서 자기의 생각으로 결정하지 않고 하나님께 나왔다. 룻도 나오미도 보아스도. 왜? 하나님이 인애의 원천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랑의 원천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소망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우리 삶의 기쁨의 원천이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면 인생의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고 영생을 책임져 주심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룻기는 실망과 좌절에 빠진, 실패에 빠진 나오미 가정 이야기로 시작이 됩니다. 그러나 마지막에는 그 나오미가 손자를 품에 안아요 한때 마라, 괴로움이라 불렸던 이 여인이 마지막에 가면 찬양과 축복의 자리에 서게 됩니다. 빈손으로 돌아왔잖아요. 텅 빈 인생이 충만함으로 회복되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백성의 끝은 잘 된다. 따라합시다. 하나님 백성의 끝은 잘 된다. 반드시 잘 된다. 한 번 더 합시다. 반드시 잘 된다. 여러분이 적어도 이 믿음은 있어야 됩니다. 오늘 한 해의 끝자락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지요. 입학이 엊그제 같은데 이번에 졸업하는 학생들이 있을 것이고, 직장에서 은퇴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교회 직분에서 은퇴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언젠가 인생 은퇴의 날도 올 것입니다. 죽음의 날. 그런데 그날이 끝이 아니에요. 영원의 문이 열리는 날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과 그날의 내 생명의 회복자, 내 인생의 봉양자는 누구일까요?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그러하기에 언제나 하나님을 선택하십시오. 하나님 백성의 끝은 어떻게? 잘 된다. 잘 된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고엘이 되셔서 고통과 사망의 죄짐 대신 건져주시고 기쁨과 영생의 천국으로 인도하십니다. 그 일을 이루기 위하여 룻의 계보를 통하여 이천 년 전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삶이 흉년입니까? 기억하십시오. 룻기의 하나님은 오늘도 동일하십니다. 조용하게 그러나 정확하게 당신의 삶을 구속의 이야기로 써내려가고 계십니다. 이해되지 않았던 순간에도, 실패처럼 보였던 순간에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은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여전히 일하고 계셨습니다. 새해에도 우리는 많은 것을 알지 못한 채 걸어가겠지만은 룻처럼 또 룻기의 고백처럼 나아가십시다. 하나님, 오늘의 아픔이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다음 장을 믿고 걸어가겠습니다. 할렐루야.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하고 결단기도.